마이산하면 어쨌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이 정면에 보이는 저게 순마이봉입니다. 지금 왼쪽으로 이게 가까이 다가오는 이쪽 바위가 이게 암마이봉입니다.
네.
이 수마이봉과 암마이봉이 마이산에서 가장 큰 특징인데, 마이산에서 수마이봉과 암마이봉은 음양의 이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남자 여자가 만나면 자식을 생산하듯이 뭔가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그런 기운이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음양의 조화를 이룬 마이산의 강한 기가 천지탑을 중심으로 모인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주 그러니까 산 자체가 높거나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천지탑 자체에서 어떤 특별한 기운을 느낄 수 있을까요?
것 같아요, 저기는. 모든 바위는 기가 있다면서, 기가 세다면서요.
모든 바위는 바위라는 것 자체가 우리 동양 음양의 오행은 목화, 토, 금수에서 금의 기운입니다. 금이라는 것은 끌어당기고 수렴한다는 기운인데, 바위 자체는 사람의 어떤 강력한 원념, 소망 그런 것이 들어가면 사람으로 치면 어떤 유전자의 어떤 그런 기운처럼 그것이 바위 속에 박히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위 자체는 항상 기를 빨아들이고 끌어당긴다는 그런 거. 그래서 항상 바위에는 기가 있는 겁니다.
풍수적으로 강한 기를 상징하는 바위, 이런 강한 기가 모이면 소원을 이루어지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천지탑의 기는 얼마나 강할까?
여기서 나타나는 어떤 그 천지탑의 기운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것이 시계 방향으로 이게 가게 되고, 또 제가 이제 명령을 내릴 때 그렇지 않고 이것이 오히려 안 좋은 쪽으로 약화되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간다.
예.
추가 서서히 시계 방향으로 돌기 시작합니다. 잠시 시간이 흐르자 추의 움직임이 더 강해집니다.
이제 좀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게 딴 데 비해서는 많이 돈 거예요?
예, 제가 올라오면서 계속 이렇게 체크를 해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강력한 큰 어떤 원을 형성되는 게 이제 이렇게 느껴졌고요.
마이산 탑사에 있는 어떤 탑보다도 천지탑에 가장 강한 기가 흐른다는 전문가. 이번엔 제가 직접 천지탑의 기를 측정해봤습니다. 저 역시 시계 방향으로 추가 돌아갑니다.
실험을 중지하겠다, 멈춘다는 생각을 가지시면은 추가 서서히 이렇게 멈춰질 겁니다.
진짜 제가 이걸 느낌상으로 이거를 내가 손으로 흔들겠다 그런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예. 예.
그냥 쳐다보고.
하지만 천지탑의 강한 기 때문에 제 손에 든 추가 도는 것인지는 확인하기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거는
예. 좀 긴가민가, 그렇죠.
아니요.
더 이상 확인이 어려운 상황. 정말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바위엔 특별한 기가 있는 걸까요?